2024 공기청정기 쿠팡 판매 베스트 3. 삼성전자 블루스카이 3100 공기청정기 X033B 310GWD는 정말 대박템이야. 사용자들이 남긴 리뷰를 보면 디자인도 이쁘고 성능도 좋다고 해. 특히 갤럭시 유저들은 스마트띵스 어플을 통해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공기청정도가 숫자로 표현되는 게 아니라 색깔로 나타나는데 이 부분이 좀 아쉬운 면이지만 그래도 가성비가 좋아서 추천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소음도 크지 않아서 밤에 켜놓고 자도 문제없어. 진짜 실내 환경 개선을 원한다면 이 제품으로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완전 만족스러워. 느낌표 이 쿠쿠 공기청정기 ACW70M10FWS 진짜 대박템이야. 집안 분위기를 한층 up시켜주는 느낌이 들어. 사이즈도 적당하고 가성비도 좋아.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하고 이동하기도 편해. 공기청정 효과도 짱이라니까. 황사, 미세먼지 걱정 no more. 필터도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어서 관리하기 쉬워. 어디에 놓아두든 환경이 깨끗해지는 기분이 들어. 이런 좋은 상품을 만나서 정말 만족스럽다고 생각해. 요즘같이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정말 필수템이야. 쿠쿠 공기청정기랑 함께라면 안심하고 숨 쉴 수 있어. 와, 이 제품 너무 좋아. 리뷰들을 보니까 디자인도 이쁘고 성능도 좋다는데 진짜 사람들이 다 만족하더라고. 공기청정기 중에서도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인기가 많아. 방 크기에 따라 사용하기도 편하고 소음도 예상보다 조용하대. 미세먼지도 청소해주면서 전기세도 적게 나온다고 하니까 정말 신세계네. 유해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 미세먼지 감지 센서로 자동으로 조절되는 기능이 있어서 편리하고 UV살균 LED로 청결함까지 챙겨주는 공기청정기란 대박이야. 요즘 미세먼지 걱정 없이 깨끗한 공기 마시면서 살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아.